보일러 일 도 낮췄는데 집이 더 따뜻해졌습니다. 겨울만 되면 난방비가 무섭죠. 하지만 보일러 딱 일 도만 낮춰도 몸은 더 따뜻하게 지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장해 두세요. 첫째, 바람길을 막아주세요. 문틈 막기, 창문 틈새 스펀지 하나만 붙여도 집안 온도가 체감으로 이 도 이상 올라갑니다. 따뜻해지는 속도가 확 달라집니다. 둘째, 발부터 따뜻하게. 시니어는 체온의 칠십 퍼센트가 발에서 빠져나갑니다. 양말만 두 겹으로 바꿔도 보일러를 한 단계 더 낮출 수 있습니다. 셋째, 거실 카펫이나 러그는 필수입니다. 찬바닥은 몸의 열을 계속 빼앗습니다. 바닥만 따뜻해져도 온몸이 편안해져요. 넷째, 커튼을 열고 닫는 타이밍이 중요합니다. 낮엔 햇빛을 받아 집안 온도가 올라가고 밤엔 두꺼운 커튼을 닫아 열이 빠져나가는 걸 막아줍니다. 기억하세요. 보일러를 높이는 것보다 따뜻함이 빠져나가지 않게 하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.